국제 무대에서 우리 문학의 존재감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노벨 문학상의 나라 스웨덴이 있는데요. K문학을 알리기 위한 문화원의 활동 내용, 이경재 주 스웨덴 한국문화원장 연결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지난해 우리 한강 작가가 아시아 여성 최초, 또 한국인 최초로 노벨 문학상을 수상하면서 정말 이 노벨상 역사에도 큰 역사를 기록을 남겼는데요. 스웨덴이 아무래도 이 노벨 문학상 시상식이 열리는 곳이기 때문에 그 열기가 피부로 와 닿으셨을 것 같은데 달라진 K문학의 위상 한번 실감을 하십니까?
네, 노벨상의 나라인 만큼 한강 작가님에 대한 관심과 더불어 한국 문학에 대한 또 식지 않는 이런 관심을 체감하고 있습니다. 한강 작가님 책은 여러 서점에서 여전히 판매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고요. 저희가 외부 기관을 만나서 회의할 때면 상대 기관에서 먼저 한강 작가님이나 한국 문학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을 물어보시고는 합니다. 스웨덴에서 한국 문학은 이제 좀 특정 독자층에서만 즐기는 그런 문학 장르가 아니라 좀 더 많은 대중들이 즐기시는 문학 장르가 된 것 같고요. 스웨덴 출판업계에서도 한국 문학에 대해서 정말 많은 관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스웨덴 하면 말괄량이 삐삐가 떠오를 만큼 아동 문학의 또 선도 국가이기도 한데요. 지금 스웨덴 문화원에서 우리 그림책을 선보이는 전시가 진행되고 있다고요?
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한국 그림책 일러스트 전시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린이들을 위한 그림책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충분히 공감하고 또 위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그림책들을 함께 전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중 목욕탕이나 붕어빵 같이 한국의 일상생활과 정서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일러스트도 함께 전시하고 있습니다. 그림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한국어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좀 더 쉽게 책이 전하는 이야기나 정서를 이해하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또 한국 그림책의 경우에는 이런 공감을 이끌어내는 이야기뿐만 아니라 굉장히 실험적인 어떤 기법이나 창의적인 표현들이 굉장히 유명한데요. 그래서 이제 책을 함께 보실 수 있도록 일러스트 전시와 함께 실물 책과 또 책을 함께 보실 수 있는 공간도 전시장에 함께 마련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문학에 대한 높은 관심은 이제 다른 K 콘텐츠로도 더 넓어지고 있는 추세인데요. 올해 우리 문화를 더 널리 알리기 위해서 어떤 활동 계획하고 계신지요?
네, 올해는 저희 스웨덴 문화원이 개원 2주년을 맞이하는 해인데요. 그래서 문화원이 위치한 스톡홀름뿐 아니라 다른 지방 도시에서도 한국 문화를 알리는 데 좀 집중하려고 합니다.
6월에는 북유럽 통합 행사로 열리는 K-팝 노르딕 페스티벌의 일환으로 대학 도시로 유명한 웁살라에서 K-팝을 좀 더 학문적으로 깊게 연구해보는 K-팝 심포지엄이 북유럽 최초로 개최될 예정이고요. 7월에는 스웨덴 남부 도시 말메에서 아름다운 스웨덴의 여름밤을 또 한국 영화와 함께 하실 수 있는 야외 한국 영화 상영 행사도 개최할 예정입니다. 9월에는 스웨덴 제2의 도시인 예테보리에서 열리는 예테보리 도서전에서 한국 문화, 한국 문학 특별 부스를 운영할 예정이고요. 마지막으로 8월에는 스톡홀름에서 광복 80주년을 맞이해 더욱 특별하고 특색 있는 한국 문화 축제가 열릴 예정입니다.
네, 방금 말씀해주신 이 행사 라인업만 들어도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올해 더 많은 스웨덴 국민들이 한국 문화를 또 경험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경재 주스웨덴 한국문화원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